동기유튜브입니다. 아, 동기유튜브입니다. 제가요, 이름을 바꿨습니다. 바로 페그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. 자, 이름을 바꿀 거예요. 이름도 정할 거예요?
아니요.
네.
나중에 정해요.
허, 마감 탈출 맵입니다. 어, 왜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죠?
떨어지래요.
아, 떨어지래요?
물로.
어, 어, 쭉쭉,
탈출구.
쭉쭉. 그거예요?
네.
자, 자. 아! 저 점프맵 못하는데요. 점프맵 못한다고 악플 달지 마세요. 탁. 아, 여기에서 스피드 점프 해야 되나 보다. 아, 벌써 마검 먹었겠다. 아.
뭐 없어요, 지금.
지금 점프를 깨야 돼요?
네.
아, 저기 언제, 어느 세월에 올라가요?
스폰 포인트 해요?
삼 번 포인트요?
네.
하세, 하세요.
네.
저는 어차피 거기에서 못 가요, 거기도.
오피 드릴게요.
아, 거기 언제 가요? 비 좀 꺼주세요.
네.
어, 오피 좋네요. 그, 이 점프맵이, 점프맵이 아니라 마검 탈출맵인데 점프맵이 엄청 많네요. 날씨가 맑아. 아, 왜 자꾸 저, 여기서 걸린, 조금, 어디, 아, 여기서 계속. 저 점프맵 못한다고 악플 달지 마세요. 어, 나이스다. 아! 아, 여기서 저 잘 안 됐어. 어, 사망했다는데요, 갑자기? 아까는 서 있었는데.
네.
아까는 서 있던 걸로 보이던데. 아, 그, 킬 쳤죠?
네.
마검 얻으셨죠?
아니요. 아무 없습니다.
아, 죽을 것 같아요, 지금. 아, 몇 하면. 어, 잘 되는데. 아, 밤이에요? 항상 나 켜주세요.
네.
아, 아,
잠시만요.
왜요?
잠시만 바꿀게요.
아, 저도 방, 저도 잠깐.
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거 잘못돼 있어. 가지고.
오케이. 아, 여기서 그거 할걸. 아, 저 그리고 그거 못 치는데요. 저 영어 몰라요. 그래서 저 못 쳐요. 아, 저 어떻게 치는지 알았어요. 죽을 수도 있으니까요. 왜 갑자기 지금 바꾸세요? 쭉쭉 이러고 서 있으니까. 아, 아니에요. 그래서 여기, 아, 이렇게 여기에다가, 음, 뒤로 가서, 그래서 이거 치고, 한글 들어가서, 아, 영, 영어 들어가서, S죠.
저 스폰 포인트 해놨어요.
S를 쳐야 되죠.
네.
여기 있습니다.
근데 왜 거기서 스폰 포인트예요?
아, 죽으면요.
어.
죽으면 저 맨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죠. 사망하셨네요.
일부러 적었어.
아, 거기 언제 가서. 좀 이따 다 깨면 티피 시켜주세요. 저 못 깨면요.
음.
와, 어, 또 죽었나 보네요. 죽어! 아, 조금 늦었다.
이거 마법 아니고 그냥 점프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모르겠어.
마건 상자가 없는데요. 지금 어디에요?
음.
저 티피 시켜주세요. 죽었으면. 네?
안, 죽, 안 죽었는데.
티피 좀요.
안 죽었어요.
그니깐요.
예, 안 죽었다니까요.
그니깐요.
예?
그러니까 티피 좀 시켜달라고요.
티피하세요.
티피 어떻게 치는지 몰라요? 크리에이티브네요.
네.
저기, 저기요, 블럭 왜 설치하세요?
아니, 저기 그거, 그거 잘못돼 있어.
저장 및 종료. 아, 아, 맞다.
뭐 하는 거예요?
왜 나가버렸지? 설정 들어갈래 했는데. 네, 죄송합니다. 빨리 들어가겠습니다.